안녕하세요. 지에스부동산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매물은 전북 김제시 금구면 대화리에 위치한 토지입니다. 대율저수지 인근에 위치해 있으며 전주 시내권과도 가까운 위치에 있어 편의성이 좋은 곳입니다. 대율저수지 인근 개발로 인해 추후 더욱 멋진 주거 환경이 기대되는 곳으로 단독주택 건축 용도로 적극 추천드리는 매물입니다. 매물 경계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토지의 지목은 대지이며 토지 면적은 사백구십구 제곱미터, 약 백오십일 평입니다. 용도지역은 자연녹지지역, 자연취락지구이며 가축, 사육제한구역입니다. 위성지도를 보면서 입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율 저수지 인근에 위치한 곳으로 주변 자연환경이 좋아 전원생활하기에 너무 좋은 곳입니다. 행정구역상 김제지만 전주 신시가지, 혁신도시, 서전주 아이씨가 차량으로 약 십 분 거리에 위치해 있어 전주 생활권을 가지고 있는 곳입니다. 현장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마을 안쪽에 위치해 있으며 시멘트 포장도로가 접해 있어 차량 한 대 정도는 왕래가 가능한 곳입니다. 주변으로 전원주택단지가 형성되어 있으며 토지 뒤쪽으로 낮은 야산으로 이루어진 오솔길 같은 산책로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미송초등학교가 가까운 곳에 위치해 있어 초등학생 자녀를 두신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곳입니다. 토지 주변으로 나무를 식재해 놓았으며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잔디와 디딤석도 마련되어 있으며 기반시설 또한 잘 갖춰져 있어 매매 후 즉시 건축이 가능한 곳입니다. 인근으로 골프장, 대율저수지, 둘레길이 조성 중에 있으며 캠핑장, 대율담, 다솜차반 등 즐길거리, 먹거리가 근처에 있어 힐링하기 좋은 곳입니다. 차량 오 분 거리에 식자재 마트도 위치해 있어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층으로 주택 건축 시 저수지 조망이 가능할 것으로 보이는 곳입니다. 주택 건축 시 김제시 농촌주택 개량 사업을 신청하면 금리 이 퍼센트대로 대출이 가능하다고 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현재 마을에 한옥카페가 건축 중에 있으며 향후 농어촌공사 소유 토지가 공원으로 조성될 예정이라 추후 더욱 멋진 주거 환경이 기대되는 곳입니다. 매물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전북 김제시 금구면 대화리에 위치한 토지입니다. 토지의 지목은 대지이며 토지 면적은 사백구십구 제곱미터, 약 백오십일 평입니다. 용도 지역은 자연녹지지역, 자연취락지구이며 가축, 사육제한구역입니다. 지석도상 도로 전면은 세로 안면이며 지역 높이는 평지, 지형 형상은 부정형입니다. 매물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연락 주시면 자세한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누르시고 전북지역 다양한 매물 정보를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